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어제랑 같아요. 한번 더 읽을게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네, 육 절이 빠졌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거지를 그 자리에서 일으킨 기적, 그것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놀라운 반향을 일으키게 했습니다. 사람들이 야, 베드로가 어떤 특별한 신통력이 있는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자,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영적 무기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기도의 무기, 기도. 제구 시 기도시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주님의 약속 따라 간절히 기도했어요. 백이십 명들이. 그 중에 하나 베드로도 있었죠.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날도 이날도 베드로는 시간을 정해서 성전에 올라가 기도 생활을 하기 위해서 오늘 올라간. 성전에 올라간 목적이 뭐예요? 기도하러. 여러분, 우리 교회, 교회 성전에 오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주님 말씀 듣기 위해서, 그 말씀대로 반응하기 위해서, 그리고 결단하기 위해서. 어제 느헤미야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한 거지. 계속 그 이튿날 또 그 이튿날 하나님 말씀대로 초막절을 지키라니, 지키라니까 아, 우리가 못 지켰구나, 제대로 못 지켰구나, 그런 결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그의 영적 능력을 공급해주는 원천이 됩니다. 베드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어요. 그러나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지금 이 시대에 얼마나 은과 금이 교회에 많습니까?
성도들에게 은과 금이 얼마나 많은가요? 그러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기도할 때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세요. 간절하게. 일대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누가 옆에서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열심히 간절하게. 엘리야를 보십시오. 엘리야는 <clears throat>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영적 대결을 합니다. 엄청난 놀라운 영적 전쟁이죠. 불로써 임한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준 그런 놀라운 엘리야. 근데 그의 기도가 어땠어요? 간절했다고 나와요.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간절한 기도. 엘리야의 하나님, 빰빰빰빰, 엘리야의 하나님, 그 찬양도 있잖아요. 신약에서 이 구약의 엘리야라는 이 선지자의 기도에 관해서 엘리야가 기도 응답 받은 것은 그의 간절한 기도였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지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네. 뭐라고요? 제가 땡땡 간절히 기도. 히스기야 왕의 기도는 우리가 잘 아다시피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는 기도였어요. 여러분, 통곡하는 기도, 마음을 토하는, 그냥 그 마음을 토하다 보면 통곡하게 통곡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히스기야 왕이 통곡의 기도를 드렸죠? 죽음의 선고를 받은 것. 지금으로 얘기하면 의사가 당신 시한부 인생입니다. 한 달 남았어요. 그렇게 죽음의 선고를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벽을 대고, 뭐죠? 신경 안 썼다는 거, 다른 거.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다른 일 신경 안 쓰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통곡하며. 시작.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며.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죠. 그리고 십오 년간 생명의 연장을 히스기야는 받게 됩니다. 주님, 제가 얼마나 진실되게 전심으로 주님의 사역을 했습니까? 기억하여 주옵소서. 모든 건 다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얼마나 담대하게 기도했습니까? 그나 그때 그 세계 제일의 왕 앞에서 양치기 사십 년이나 양을 쳐가지고 별 볼 일 없는 모세 왕 앞에 서서 담대하게 이야기하죠. 어떤 사람이 그럼 담대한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요게 조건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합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삶. 영적으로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뭐죠? 그 앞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받습니다. 여러분, 책망할 것이 없고 주의 말씀대로 그 앞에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제가 부모로서 애들이 그렇게 해도 부모의 말씀 따라서 그렇게 해도 제가 하고 해주고 싶은 게, 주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아빠 핸드폰 바꿔줘. 그래? 너 그렇게 성실하게 아빠 말 잘 듣는. 마찬가지. 여러분, 주의 계명을 어제도 제가 저녁에 말씀드렸지만 머리에 두지 마세요. 말씀을 가슴에 두고 품고 여러분 삶의 열매가 맺혀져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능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셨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 응답받은 사람들 대부분 보면 그 기도가 한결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내버려 두세요. 여러분, 저, 하나님 전에 와서 잠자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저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뜻대로 왔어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목회를 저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노력해요. 여러분, 그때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그 기도가. 그리고 받은 줄로 믿는 거예요, 기도는. 제가 이 말씀을 얼마나 선포하며 기도했는지 몰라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 이 말씀 붙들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 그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셨어요. 통곡하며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통곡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아무도 몰라. 하나님과 나만 아는. 이렇게 베드로는 그 나면서 앉은뱅이 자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기도였다. 그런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하게 기도해요. 주님이 여러분 모르실까요? 다 아세요. 다 아세요. 두 번째 무기는 뭐냐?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The name of the Lord, the name of the Jesus. <clears throat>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 나중에 나중에 이 앉은뱅이 일어난 치유받은 사람에 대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름이. 베드로는 내가 일으켰어 하지 않았어요. 목사들 가운데 어떤 놀라운 일을 했어요? 자기가 했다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베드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한 거예요. 너희들 봤잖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가졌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그의 삶이 예수의 이름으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직 예수를 위한 삶을 자기 인생의 최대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만이 그분의 이름을 소유한 사람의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가요? 베드로에게 은과 금은 없었지만 <clears throat> 그러나 오직 예수로 말미암는 그의 생애에 예수가 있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래서 가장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던 그가 손을 들어 일어나라 했을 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라. 내 이름, my name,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여러분 영적 전쟁하실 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꼭 붙드셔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머리에다 손 얹고 기도하시고 자녀들에게 손 얹고 기도하시고 교회 나올 때 항상 선포하며 집에 들어갈 때 항상 <clears throat> 그 집과 처소에 예수의 피를 바른다. 선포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녀된 권세. 이 자녀된 권세를 누리지 못하고 맨날 얻어 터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교회 다녀도 직분이 있어도. 그러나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걸 되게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포지션, 위치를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위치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이미 안침받은 존재예요. 그러므로 영적 존재들이 여러분을 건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 자녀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베드로의 세 번째 믿음 무기는 믿음이었어요. 믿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여러분 그 이름대로 살고 그 이름대로 해도 그걸 명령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명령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이 믿음은 앉은뱅이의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는 그의 믿음 때문에 예수의 이름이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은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우, 전 믿음이 아주 뭐 강해요, 좋아요. 아니요. 주님이 주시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가 예수님과 가까운 생활을 하고 그를 영화롭게 하는 생활을 하면 이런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베드로는 예수님이 주신 이런 믿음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재산, 그것을 베드로는 그의 삶에서, 성령 충만한 삶에서 그 삶에 그걸 나타냈어요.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감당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은 우리 생활에 놀라운 변화를 줍니다. 새 힘을 주세요. 기적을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세요. 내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말씀대로 판단의 기준은 그겁니다. 제가 여러분을 말씀을 통하여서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합니다. 말씀을 통해. 제 사적인 개인 생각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오늘도 베드로처럼 간절한 마음을 갖고 기도하고, 베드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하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베드로처럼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린이를 위해서 최영 장로님, 김은희 권사님, 김사라 권사님, 김한나 권사님, 이옥경 권사님, 윤성자 권사님, 김사라 권사님 퇴원하셨다고 어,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후유증 없도록 계속 기도 중보해 주시고, 희연이를 오늘 시험 보는 희연이 손가락을 붙드시고 실기시험 떨리지 않게 잘 보게 하시고 준이 하나님의 귀한 아들로 성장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름 부르고 베드로의 그 삶을 본받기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